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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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파티 저한테. 오케이, 다 됐어. 반갑습니다. 또 오늘은 S님, 라슐님, 다다님, 따뜨님이랑 닭다리님 아직 안 오셨네. 우리 삼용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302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초반에는 이걸로 바꿔놓고. 잠깐. 근데 왜 이게 안 되지? 신기하네. 우리 좋아요 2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일단 8시하고 9시에 에볼루션 인카운터가 있어서 지금 급하게 빨리 왔습니다. 야, 근데 확실히 마그마 세트 입으니까 방어가 좋아진 것 같긴 하네. 좋은데요? 과연 오늘 에볼루션 인카운터 하면서 팔찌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S님 진루인이네. 오, 진루인 부럽다. 나오면 저예요. 예. 우리 팀원분들은 다 갖고 계시고 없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아, <laughs> 지금 요즘 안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예. 이제 에파를 낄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안 나오더라고. 한참 잘 나오다가 그렇게 잘 나왔던 에팔인데 안 나와 이제. 아니요, 아직 지금 260이에요. 레벨을 못했어요. 오늘 에볼 하면서 레벨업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어제 혼자 정수 먹고 한번 달려볼까 이 생각했는데 스타 조금 하느라 좀 못했어요. 아, 한 시간만 좀 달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목표 레벨은 뭐 261레벨 정도? 저글링이 열나 뛴 듯. 그러게. 아, 내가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야, 이제 다들 이제 국민색 다 입었네. 저만 무기 바꾸면 되겠네요. 그러게. 아, 부럽다. 야, 진루인도 있고 이거 플러스 된 거 갱루인도 있네. 둘 다 있네요. 아, 닭다리님이 협찬해줬어요? 오, 닭다리님 부자야. 부자야, 부자. 국리를. 아, 저 어제 너무 늦게 잔 것 같아요. 어제라고 하기보다는 오늘 잔 거지. 새벽에 자갖고 5시 거의 한 반 정도쯤에 잤나? 아, 한 4시까지 술 먹다가 마블 좀 보면서 술 먹다가 어제 도희 형 스타는 거 보고 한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 들었고 이제 4시 조금 넘어서 게임 조금 하다가 청춘 사업이요? <laughs> 아니요, 어제 와이프랑 집에서 술 먹었죠.
살아있네. 아. 체력이요? 아, 근데 이상하게 저는 아침잠이 좀 많은 편이고 원래 잠이 원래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밤에는 거의 야행성이라서 밤에는 이상하게 잠이 잘 안 와. 밥 먹고 나서는 좀 졸릴 때가 많은데 제가 진짜 어제 제 사업 몇 개를 했었죠. 예. 여러 가지 사업을 또 해봤죠 어제. 뭐 마린 사업, 뭐 히드라 사업, 뭐 드라곤 사업 등 어제 사업을 좀 많이 했었죠. 아, 근데 요번 주는 진짜 너무 피곤했어. 아, 힘든 한 주였던 것 같아요. 힘든 한 주야. 다음 주는 그래도 좀 쏘쏘할 것 같은데 검진을 한번 받으러 가야 되는데. 아, 우리 좋아요 4개 감사합니다. 요즘 거의 좀 시간 되면은 퇴근하고 만약에 좀 시간이 되면은 와이프가 그 디즈니 플러스를 결제를 했더라고요, 한 달. 그래가지고 마블 시리즈를 좀 처음부터 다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봤던 게 어벤져스까지 왔고 그 다음에 이제 토르인가? 아, 그거 순서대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올레드 TV로 4K를 볼 수 없다는 게 참 아쉽긴 한데 요금제가 너무 비싸니까 다음에 결제할 때는 8K, 4K 되는 고화질로 볼 수 있는 걸로 좀 결제를 해서 그걸로 좀 봐야 될 것 같아. LG 올레드 TV가 여러분들 화질이 엄청 좋습니다. 가격이 비싸긴 한데 올레드 TV가 좋아.
왜 안 풀려? 왜 안 풀려? 어? 갑자기 청소기 왜 돌리는 거지? 아우, 마법이 너무 걸린다 이거. 달려라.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저거 뭐야 이벤트 거 했던 거 편집을 했는데, 아, 네, 좀 아쉬웠던 거 뭐냐면은 축구가 진짜 아쉽더라. 우리 골든벨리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축구가 너무 아쉬워. 축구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이긴 팀 빼버리고 한 번 더, 한 두 게임 정도는 더 했었으면은 아, 딱 좋았을 텐데 영상이 너무 짧아갖고 아, 너무 아쉽더라고요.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딱 안 좋다고요? 아, 나는 너무 아쉬운데. 아, 5분밖에 안 돼, 5분밖에. 자체적으로? <laughs> 이어서 촬영할까요, 그러면? 다음번엔 축구를 메인으로 할 수 있는 길이 남아있음. 아, 뭐 월드컵 때 이런 거? 다음엔 축구를 메인으로 이벤트로 할 수 있는 길이 남아있다. 이벤트는 월드컵밖에 없지 않을까? 월드컵 기념 뭐 치킨 뭐 이렇게 써야지. 이유는 붙이기 나름이고 무엇이 있을까요? 아, 근데 축구 유니폼 요즘 좀 있나? 옛날에 축구 유니폼 좀 있었잖아요. 요즘은 구하기 힘들겠지?
아니, 경기장에다가 축구 유니폼을 팔면 좋지 않을까? 그치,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인데? 원형 경기장에다가 축구 유니폼을 판매하는 NPC가 있는 거지. 공도 살 수 있고, 뭐 심판 옷, 너무 좋은데? 진짜 축구 시스템을 해갖고 막 코너킥, 페널티킥, 괜찮은데? 내일이라도 스폰 한 분 붙여서 이벤트 합시다 하면 할 수 있는 거고, 그치? 서브 이벤트를 길게 끌면 안 돼. 그러니까 축구를 차라리 서브로 하지 말고 메인으로 해서 좀 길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짧게 할 만한 게 있나? 그리고 영상을 제가 편집하면 다시 봤지만 뭔가 준비도 좀 미흡했고 하다 보니 뭔가 좀 이래저래 좀 많이 끌려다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 딱 다시 보니까 아, 뭔가 이리저리 너무 끌려다녔다. 그러게, 축구도 진짜 유니폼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하하하하.
LP 상점에 기간제라도 판매하면 진짜 좋겠네요. 그쵸? 나라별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짜 생각해보면 라그하임이 돈 벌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축구 유니폼도 국가별로 해놓고, 어? 거기다 플러스로 이제 뭐 유럽 리그, 어? 뭐 토트넘, 어? 맨유, 뭐 아스날 이런 거기 팀들 유니폼도 해갖고, 어? 나오면 얼마나 좋아. 뭐 물론 저작권이 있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레알 마드리드 이런 거. 라인복스로 돈 잘 버는데 굳이 그게 짱이죠. 예. 탈트너. 토트넘 요즘 손이 요즘 많이 힘든가요? 뭐 PSG도 있고. 야, 근데 아직도 라인복서 이런 거 아직 올라오나요? 아이템 베이에? 정수랑? 진전이 없나? 처음 갈 때부터 토트넘은 아니었음. 제가 축구는 좋아하지만은 축알못이라서. 돈 엄청 벌었을 때 라임 신석 방어구 팔아서 몇십억 대 벌었겠지? 아마? 라그하임이 마상에서 인수한 게 2017년도부터니까 3년, 8년 동안 그러니까 수십억 달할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게 추측을 해본다면은 3년? 3년이라고요? 8년 아니야? 2017년도에 마상소프트에서 인수하고 정수가 나온 게 언제부터죠? 그리고 그 글이 올라온 시점을 라임 시세가 내리막으로 고정된 게 3년 좀 넘어. 아, 그러니까 라임 시세에 대한 변화가 생기면서 시기를 그때쯤이라고 이제 볼 수 있다. 아하, 맞네. 3년. 3년이라고 해도 3년이면은 그래도 10억은 넘지 않을까? 3년에 10억. 야, 라임 시세가 내리막으로 고정된 게 3년 전 넘었다. 3년. 22년? 코로나 때쯤인가요, 그러면? 코로나 때쯤인가? 아이고. 코로나 훨씬 전이라고? 코로나가 몇 년이지? 21? 22? 코로나 21년도 아니에요? 어, 뭐야 이거? 아, 법사 해봐라? 아, 따뜨님 오셨다. 어서오세요. 비신도 엄청 팔아먹었으니. 우리 초코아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10,000원에서 1.2 오른 적이 있으니까. 라임이? 저는 라임이 어떻게 변화가 생겼는지 모르니까 라임 시세가. 프란츠셋이랑 열혈 프란츠셋은 무슨 차이인가요? 방어구는 똑같던데. 프란츠랑 열혈 프란츠랑은 디자인이 달라요. 디자인이 다를 뿐 방어도는 똑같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진라면 순한 맛과 매운맛이 이렇게 있잖아. 맛의 차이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수 난이도 차이가 있음. 열혈 프란츠는 드랍률이 좀 낮고 구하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그냥 프란츠 같은 경우는 드랍이 좀 다소 쉬운 편이고 쉽게 구할 수 있다. 구하는데 어렵진 않다. 멀리 보러 상관없어요. 맞아요. 280세 특징이 같은 방어구도 방어력이 천차만별이라는 점. 그치. 그러니까 맥방이 있고 이제 방어도가 다 달라요.
방어도가 만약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도 지금 이건 플러스가 된 거지만은, 아, 요런 거, 이걸 보면 되겠네. 하르세스 아머 방어도가 180이잖아요. 근데 이게 막 170 몇, 뭐 160 몇, 뭐 190 몇 이런 식으로 방어도가 다 달라. 그 맥방이 있으니까 맥방을 찾는 게 좀 좋죠. 여기도 있네. 아, 이게 열혈 프란츠 아머네. 맥방은 아마 홈페이지 같은 데 찾아보면 나오니까. 아, 우리 거룬이 반갑습니다. 사냥 입수? 사냥하면서도 나오지 않나? 열혈 프란츠? 이렇게 드랍은 될걸요? 홈페이지 저기 뭐 사람들이 올린 가이드에 나와있지 않을까? 그냥 프란츠는 일반 몹도 떨구지만 열혈은 일반 몹이 안 줌. 보스가 주는구나. 그러면 내가 저거 어디서 얻었지? 그때 저기서 얻었나? 튀란 보스 잡을 때 얻은 건가? 아, 예전에 라그월드는 그런 거 다 정리돼 있어 편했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우리 YouTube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현재 좋아요가 5개. 근데 암튼 열혈 프란츠도 그냥 프란츠도 각자 개성이 있다. 저는 열혈 프란츠든 뭐 그냥 프란츠든 둘 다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하인 연보성 2위 화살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대신에 그건 있어. 강 프란츠는 남캐보다는 여캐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열혈 프란츠는 연보성? 열혈 프란츠 같은 경우는 여캐보단 남캐이 좀 더 이쁜 것 같고, 열혈은 진정한 프란츠고 일반 프란츠는 파란침. 파란츠. 아무튼 우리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연보성님이 이거 라그하임 벌 일이 없을 거 아니야. 나 연보성님 하면 저거 생각나는데, 그 짜장면, 짜장소스.
탕수육 소스를 짜장 소스인 줄 알고. <laughs> 그 좀 웃겼습니다. 레너드님 일요일에만 방송하시는 거예요? 예, 만약에 뭐 수요일 평일이나 그리고 뭐 토요일날 제가 시간이 되면 방송하는데 고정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일요일이라고 보시면 되죠. 닭다리님 오셨네? 어서오세요. 코로나 비슷한 뭐 기로나 이런 거 터지면 매일 할지도. 근데 그것도 진짜 코로나 걸리면서 일주일씩 쉬었잖아요. 그때는 뭐 타이밍이 좋았지 뭐. 아, 내가 왜 안 먹었지? 그때는 일주일씩 쉬어갖고 딱 일주일 쉬었다. 딱 일주일. 근데 그때가 아마 추석 연휴였나? 한 2주 쉬었나 여러분들? 그때 진짜 미친듯이 라그하임했지. 난 그때 너무 좋았어. 밤새도록 게임하면서 형이랑 같이 하고 그때 좀 재밌었죠. 오, 보스 나왔다. 과연 오늘 에팔 나올 것인가? 보스가 뭐지? 그때 안 봤으면 접었을 텐데 이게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해. 그쵸? 딱 접으려고 하는 시점에 레너드 갑자기 막 등장함. 이 친구 보소. 이 친구 좀 참신한데 순수한 맛이 있구만. 이렇게 막 보게 되고 막 챙겨주게 되는. 자, 보스가 워예요. 워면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는 줄 것 같은데. 아, 여기 나를 때리냐. <coughs> 과연 <clears throat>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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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꽝이다.
그러게? 야, 진짜 이거 F8 안 나오는 게 말이 됨? 그냥 누가 그냥 F8 사갖고 그냥 자연스럽게 떨구면 안 되나? 야, 진짜 내가 낄 때 되니까 안 나오네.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도 고소해야 되나, 이거? 어파라, 그럼 뭐 F8 주실래요, 그러면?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 1섭 가기 전까지 업. 그러면은 드미에서 잠못 말고 이것까지 잡고 바로 드미 가죠. 아, 너무 안 나와. 드미 여기 채널에서 바로 갑시다. 아, 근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